안녕하세요. 오늘은 L형측구 수량 산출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수량 산출서를 보면 이 단위 수량하고 그 다음에 설치 현황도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집계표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L형 축구하고 이제 다이크하고 어차피 모양은 이제 약간 틀린데 어차피 그 L형자는 똑같죠. 근데 이제 축구하고 다, 축구로 표기도 하고 다이크로 표기도 하는데, 축구는 절토부에 들어가는 거를 L형 축구라고 표기를 합니다. 그리고 성토부에 들어가는 거를 L형 다이크라고 말을 하죠. 그래서 축구는 이 한자를 보면 곁측자하고 얼굴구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곁에 있, 곁에 붙어 있는, 어, 거를 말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절토부에는 이 법면에 붙어서 이렇게 구조물을 시공하기 때문에 L형 축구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수량 산출서를 한번 보게 되면, 어, 이렇게 단위 수량이 나오죠. 그 다음에 뭐 설치 현황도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집계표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토공 집계도 나오고 수량 집계도 나오고요. 먼저 단위 수량을 한번 보면 콘크리트는 이제 구조물 면적이 되겠죠. 콘크리트는 이 현재 이제 이 L자형 모형에 이렇게 이 면적이 될 겁니다. 그래서 면적을 그대로, 어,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영 점 일오 플러스 영 점 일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영 점 일오면 이쪽인 것 같아요. 영 점 일오하고 영 점 이하고, 그럼 이 사다리꼴 면적을 구하는 것 같습니다. 구한 이렇게 사다리꼴 이쪽, 이쪽 사다리를 이렇게 구한, 구하는 거네요. 이렇게 이쪽을 나누기 이하고요. 높이 영 점 삼, 높이 영 점 삼, 그 다음에 영 점 이 곱하기 영 점 이, 이 밑에 이제 이 사각형을 구한 거겠죠. 영 점 이 곱하기 영 점 이. 그 다음에는 이쪽 사다리꼴 영 점 삼 플러스 영 점 이, 영 점 삼 플러스 영 점 이, 그 다음에 높이가 일 미터 되겠죠. 일 미터. 이렇게 해서 세 개의 이제 사다, 세 개로 구분을 해서 이렇게 면적을 구해 놨습니다. 여기서는 면적 구하는 거는 다 이제 수량 산출서마다 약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 아니면 자기가 편한 대로 구하시면 되겠죠. 철근은 이제, 음, 이십 전 그 이, 지금 여기 써 있죠. 십구 밀리미터가 이백짜리 길이로 오십 전 간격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그대로, 어, 표기를 해 놓은 것 같아요. 이 이 점 이오는 이제 단위 중량이 되겠죠.
이게 단위 수량이 일 미터 간격이니까 이게 오십 전 간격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 두 개가 들어가기, 두 개가 들어가는 걸 표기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톤수가 나오게 되고요. 대매여기는 이쪽에 이제 면적을 구, 그대로 구해주면 되겠죠. 이쪽 사다리꼴을. 그래서 영 점 오, 영 점 오에서 그다음에 영 점 삼, 이게 영 점 오, 영 점 삼, 높이 영 점 오 이렇게 해서 사다리꼴 면적을 구해주고요. 그 다음에 수축줄루는 이제 이 수축줄루는 표, 표면을 이렇게 절단을 하는 거죠. 수, 수축줄루는 그 그라인더로 콘크리트가 어느 정도 굳은 다음에 그라인더로 절단을 하기 때문에 그 길이를, 어, 구해주면 돼요. 그래서 길이를 구해보면, 어, 수축줄루는 이렇게 표면을 이렇게 이쪽을 절단하면 되겠죠. 노출 부위를 절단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이쪽은 이제 이 제곱근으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길이가 일이고, 그 다음에 이 지금 여기가 일이죠. 일이고 이 높이차가 이 높이차가 영, 십 전이죠. 이 높이차가 십 전입니다. 지금 영 점 이, 여기가 영 점 이고 여기가 영 점 삼이니까 높이차는 십 전이 되겠죠. 그래서 그 십 전으로 해서 이 지금 사면의 길이를 구하고요. 그 다음에 영 점 영오에서 영 점 삼이죠. 그럼 영 점 영오는 여기죠. 그 다음에 영 점 삼오 높이. 그렇게 하면 이 사면의 길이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영 점 일오, 영 점 일오 이렇게 하면 수축 줄눈의 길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수축 줄눈은 지금 육 미터에 하나씩 들어가기 때문에 육으로 나눠준 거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해당 길이가 산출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비닐 깔기는 이제 하부에 비닐을 깔죠. 하부에 하부에 비닐을 까는데 보통, 어, 인력 타설일 때는 까는데, 어, 기계 타설일 때는 깔기가 힘들죠. 제 예전에 한번 기계 타설일 때 깔아봤는데 이게 거의 비닐이, 어, 찢겨지고 말아져 가지고, 어, 거의 깔 수가 없습니다. 기계 타설을 하면. 그래서 이렇게, 어, 수량을, 어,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뭐 형식이 달라도 다른 것도 거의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오형식을 봐보면 오형식도 뭐 거의 똑같으니까 그런 방식으로 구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설치 현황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래서 시점하고 종점별로 해서 방향도 좋고요. 좌측으로 우측, 우측으로 들어가는지. 이 방향은 도로 센터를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 도로 센터가 이렇게 있고, 만약에 진행 방향이 이쪽으로, 진행 방향이 이제 이쪽이 진행 방향이라고 하면 이쪽이 뭐 시점이 되겠죠. 시점이 되고 뭐 종점이 되면은 어, 진행 방향이 뭐 이쪽으로 되겠죠. 진행 방향이 이쪽으로 되면은 어, 진행 방향을 기준으로 좌측하고 우측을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진행 방향을 기준으로 보면 여기가 좌측이 되겠죠. 여기가 우측이 되겠죠. 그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만약에 반대로 되면 이제 바뀌겠죠. 그래서 항상 이 도로 노선의 진행 방향을 기준으로 어, 좌측, 우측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L형 측구 형식을 이렇게 이제 각 체인별로 이렇게 써주게 되겠죠. 오 형식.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는, 어, 비고란에는 이 체인별로 들어가는 노선을 적어주시면 돼요. 뭐 다른 수량 산출서도 한번 보면 이렇게 이제 뭐 마찬가지로 여기는 이제 기계타설로 아예 단위 수량이 그렇게 구해지게 되겠죠. 구해졌죠. 그리고 뭐 현황 같은 경우도 뭐 똑같은 형식으로 이렇게 구해지고. 근데 이제 단위 수량을 보면 음, 이 변화 구간이 있어요. 변화 구간, 이렇게 완화 구간이 있죠. 형식이 다른 구간은 완화 구간을 주게 돼 있죠. 그 완화 구간은 보통 이제 십 미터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수량에 안 잡혀 있으면 잡아야 되고 요즘엔 대부분 잡아 놓더라고요. 예전에는 안 잡아 놓은 경우가 간혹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L형 측구하고 다이크하고는 어, 항상 그 수량 산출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별도로 수량 산출을 찾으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집계표가 나오겠죠. 여기는 이제 토공 집계표도 따로 빼져 있는데 보통은 이렇게 아, 토공은 따로 안 나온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수량 집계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나오게 되겠죠. 여기는 형식이 일 형식하고 오 형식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고, 뭐 다른 형식이 있으면 쭉 더 있겠죠. 어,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L형 측구 수량 산출은 구해지고요. 어, 그리고 보시면 이제 이 단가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인력 타설 구간하고 기계 타설 구간이 음, 내역서의 단가가 안 나눠진 경우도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될 경우에는 아마 뭐 감독이나 감리단에서 설계 변경을 요구할 겁니다. 그럴 때는 실정 보고를 하시고요. 혹시나 현장에서 인력 타설을 할 구간이 늘어나게 되면 이것도 변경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기계 타설 업체하고 단가 협의 시에는 항상 뭐 부가사항을 추가적으로 정리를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이 업체들이 뒷정리를 많이 안 하고 가거든요. 요즘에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예전에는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항이라든지 혹시 하자 났을 때, 어, 그런 경우라든지 아니면 장비가 고장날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는 또, 그럴 때 또 어떻게 할 건지 미리미리 협의를 해가지고 사전에 계약서를 음, 작성해 놓은 게 더 좋겠죠. 그 다음에 대메우기도, 대메우기 할 때 이게 상당히 까다롭거든요. 크게 까다로운 것 같지는 않은데 이 부분을 대메우기 하려면 어, 덤프가 필요하겠죠. 덤프로 흙을 싣고 와야 됩니다. 어, 덤프로. 어, 덤프로 한 대가 있어야 되고 백호도 한 대 있어야 되겠죠. 백호도. 백호도 한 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인부도 한 명 있어야 됩니다. 이게 인부도. 인부도 한 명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하려면은 좀 작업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항상 그 미리미리 실행 단가를 조정할 때, 어, 미리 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대메우기 하고 나서는 장비로 이 면을 가다듬기가 힘, 힘들기 때문에 인부를 항상 대야 되거든요. 어, 그래서 인부가 꼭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백호도 만약에 상차 장비도 필요하면은 추가로 돼야 되기 때문에 이게 실행 단가가 꽤 높게 나옵니다. 그래서 항상, 어, 대메우기 실행 단가를, 어, 짜실 때는 실제 들어갈 장비를 생각하셔서, 어, 잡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L형측구 수량 산출서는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